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안재호 박사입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있죠? 자, 여기 나왔죠? 보시면 도표에 국민연금 지금 20년 후 완전 고갈된다. 지금 아시겠죠? 자, 대부분 다 결혼 못하죠 분들 전부 다 왠지 아시죠? 자, 지나친 지금 교육 불안 때문에 결혼을 못한다고 전부 다. 교육비 때문에 예, 결혼을 못합니다, 한마디로. 자, 이것처럼 자, 지나친 지금 학원비 때문에 결혼을 다 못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자, 어지간히 벌어서 지금 못 시킨다고 서울대학교 지금 못 보냅니다. 아마 스카이대학교 못 보내는 거 아시죠? 자, 그럼 문제는 지금 유럽에 가보라고, 유럽에. 자, 독일과 스위스 가시면요. 유치원부터 지금 박사까지, 제가 박사인데, 독일 박사인데, 돈 지금 1원도 필요 없다는 거죠, 뭐죠. 유치원부터 박사 과정까지 지금 한 푼도 안 들이고 지금 공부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독일이나 스위스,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 젊으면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이처럼 이런 나라들, 자, 수능시험 필요 없고, 학원도 필요 없고, 자, 재수 필요 없고, 이런 나라들 있죠. 자, 공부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또 실업계 나오더라도 잘 되고 지금 이런 나라들. 자, 여러분, 이거 하지 않으면 지금요. 자, 이 교육비 때문에 사람들이 다들 지금 결혼, 우리나라 지금 올해 사상 최악의 출산율 0.7 이하입니다, 한마디로. 다들 결혼을 못한다.
박사님 말씀 맞습니다.
예. 결혼도 지금 못하고 지금, 예, 가정도 없죠. 출산도 하지 않죠. 지금 나라 지금 망하는 중이고 실제로 지금 바로 났습니다. 자, 국민연금 지금 예, 20년 후면 완전 고갈돼가지고 지금 청년들은 지금 예, 그때 되면 할아버지 돼서는 전혀 뭐냐면 노후보장이 1도 되지 않는다. 되기 위해서는 세금을 지금 엄청 내야 되는데 누가 지금 내겠냐고 세금을 갖다가. 자, 이처럼 여러분들 아시겠죠? 엄청 돈을 지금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 지금 미래는 완전히 어두워. 솔직히 진짜 정말 어두워요, 한마디로. 엄청 지금 자, 젊은 사람들 빨리 벌게 하시고, 자, 저희 당 교육공화당 빨리 밀어주세요. 교육공화당 딴 데 지금 못합니다. 윤석열이 지금 나왔자 솔직히 별로 할 거 없습니다. 적폐청산 이외에는 할 일이 별로 없다는 거죠. 이처럼 지금 예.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번 정권은 그대로 투표를 하시고, 자, 차차기 5년 후에 나오겠습니다. 5년 후에 안재호 박사입니다. 안재호입니다. 교육공화당 대표입니다. 자, 가장 중요했죠. 교육개혁, 연금개혁 이 당입니다. 한마디로. 자, 각 계에서 뭐 공부하라, 공부하라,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간다. 이런 학벌주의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지금 멍들고, 자, 결국 그것 때문에 뭐냐면 많은 젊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교육 불안 때문에 자, 결혼도 하지 않고 애기도 지금 낳지 않고 있습니다. 나와서 보시면 애기 대신에 지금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예, 이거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예, 다음에 차차기 후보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제발 오늘 여자 가야 되겠다. 너무. 예.